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악기를 만드는 것은 악기의 소리를 듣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 사람을 만드신 것은 사람에게 복을 주셔서 주께 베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하고 찬송하는 소리를 좋아하십니다. 감사는 결코 말이 아닙니다. 인격이고요, 우리 영혼의 모양입니다. 동물은 감사할 수 없지만 하나님 사람을 감사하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려면 감사하는 정도가 어떠냐, 감사할 수준이 어떠냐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인데요, 주님께서 지난 일 년 동안 우리에게 베푼 귀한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 그의 백성들을 택하셔서 축복하기 위해서 훈련하고 연단시키셨는데 왜 이렇게 하시느냐? 감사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 드린 제사 다섯 가지 가운데 화목제라고 하는 이 제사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추수감사절의 배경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신명기 십육 장에 나오는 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과정 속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 가운데 자고 나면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 주시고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을 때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태양을 막아주시고 밤에 싸늘한 바람이 불 때 불기둥으로 지켜주시고 광야 사십 년 동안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지 않게 하셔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가셔서 그래서 추수를 했는데 연말에 추수를 거두고 나서 창고에 거두어 들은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광야로 나가서 초막을 지면서 지난 일 년 동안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일주일 동안 드린 절기가 바로 초막절, 또 곡식을 거둔다 해서 수장절, 장막절이라고 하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지금도 추수감사주일이 되면은 일주일 동안 계속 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절기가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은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이라고 하는 이 추수감사절이 있게 되고요. 두 번째는 미국의 청교도들이 이제 드린 이 추수감사 예배가 있습니다. 천육백이십 년에 메이플라워를 타고 백이 명의 사람들이 종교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 항의를 하는데 백십칠 일 동안, 약 넉 달 동안을 항의하는 가운데 그들이 마침내 미국의 플리마우스라는 곳에 십이월 이십육일 날 도착하게 됩니다. 그들이 도착해서 하나님께 예배 때 시편 백 편의 내용을 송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그는 너무 춥고 전염병이 많아서 백이 명 가운데 사십사 명이 죽고 말았습니다. 먹을 것도 없고 날씨도 좋지 않죠. 적응도 안 되죠. 척박하기 짝이 없지만 그들은 인디언들에게 씨를 빌려서 씨를 뿌리게 되고 거두게 되었을 때 그들만 즐거운 것이 아니라 바로 인디언들과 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면서 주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잊겠느냐? 그래서 조지 워싱턴이 초대 대통령이 추수감사주일을 시작하면서 내려오다가 국경일로 링컨 대통령 때 추수감사주일을 정해서 지금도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선교사들이 가는 곳곳에 전할 때마다 십일월 셋째 주가 바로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게 되는데 우리나라도 그런 배경 중 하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두 가지 씨를 뿌려놓았다고 합니다. 하나는 감사의 씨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빈 땅인 것 같지만은 거기서 캐보면 감사의 씨가 나오는 거예요. 감사하면 계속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메마른 땅 같지만 황금을 거두는 것처럼 감사의 씨를 뿌렸기 때문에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감사의 열매가 맺어지고 복을 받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가정, 감사하는 개인, 감사하는 국가가 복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원망과 불평의 씨도 뿌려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환경을 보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그 원망할 때마다 원망이 더 많이 있게 되고 절망하면, 불평하면 오히려 낙심과 좌절과 어려움이 오게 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황금을 캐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캐고 불행을 캐기 때문에 자기 파는 웅덩이에 다 갇히게 되고 가정도 국가도 어렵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민족들을 살펴보면 감사하는 민족이 잘되고 복받았습니다. 감사하는 나라가 잘되게 되고요. 감사하는 경제, 감사하는 정치, 감사하는 교육이 되어야 됩니다. 어렵다고 불평하고 불만하면 끊임없이 불평불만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환경이 어려도 내가 감사하면 신기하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로 돌리게 만드셔서 감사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어느 이발소에 경찰관이 이발하러 갔습니다. 대화를 나눈 가운데 경찰관이라는 말을 들었어요. 근데 경찰하면 좀 우리가 무서워하잖아요. 근데 이발소 주인은 아이고, 경찰께서 우리 치안을 담당해서 우리가 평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발은 공짜입니다. 이분이 감동을 받아서 아, 경찰 다 어려워하는데 나를 무료로 했다. 그냥 나를 하나 보내면서 경찰에 있는 경찰서에 있는 직원들에게 그 이발소 참 좋더라. 경찰 우대하더라. 그렇게 했어요. 목사님 또 이발을 하러 갔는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아, 목사님이냐고. 목사님 기도하고 말씀 주는 가운데 우리가 평안히 산다고 오늘 목사님 이발 공짜입니다 하니까 목사님 감동받아서 교회에서 설교할 때 그 이발소 자랑을 했어요. 아, 목사님이라고 우대하더라. 또 이렇게 애절을 아는 것이더라. 여러분 이발소 가려면 그 이발소 가십시오. 국회의원이 어느 날 이발소를 갔습니다. 근데 항상 우리나라도 국회의원이 일도 안 하고 봉급만 많이 받는다고 요새 뭐 하냐고 그럴지 모르지만은 이야기하다 보면 국회의원이었어. 아이고, 국회의원들이 그래도 법을 잘 지키고 예수 고맙다고, 당신들 때문에 우리가 잘 살게 된다고 오늘 이발 공짜입니다 하니까 국회의원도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국회의원들 만날 때마다 야, 우리 거기 갔더니 국회의원이라고 이렇게 우대하더라. 그래서 국회의원도 그곳 가고 경찰도 그곳 가고 목사님과 성도도 그곳 가서 그 이발소가 잘 됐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감사하는 개인, 감사하는 가정, 감사하는 지도자가 잘 되고 그 나라 복받은 걸 보게 됩니다. 다윗은 시편을 지었는데 감사로 가득 찼습니다. 성혈이 꽉 찬 것처럼 다윗을 누르기 하면 그는 감사가 나왔습니다. 여호와께 내게 베푼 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감사의 마음을 가졌습니다. 몇 군데 보면요, 시편 구 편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구 편 일 절 말씀 시작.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귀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아멘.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다윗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가장 복받는 사람을 들라면 다윗을 들 수 있는데 다윗은 언제나 감사였습니다. 시편 삼십 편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삼십 편 십이 절 말씀 시작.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하나님께 감사한데 영원히 감사한다. 영원히 감사한다. 시편 삼십삼 편 이 절에 보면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그렇게 말합니다. 모든 악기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백팔십 명의 오케스트라, 수금과 비파를 갖고 있는 악기 대원들이 있었고요, 사천 명의 성가 대원이 있어서 하나님 찬양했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걸 무엇으로 보답할까? 그래서 사천 명의 성가대가 있고요, 이백팔십 명의 오케스트라로 찬양을 했습니다. 그 전통이 이어져서 오늘 또 교회가 오케스트라와 성가대가 있게 된 것입니다. 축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손에 축복을 누가 당겨갑니까? 내가 주님의 축복을 손에서 땡길 해도 땡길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축복을 주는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면 감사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도 감사하는 개인이나 가정이나 국가나 교회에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손을 열어서 마음껏 복을 내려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요새 우리나라에 암으로 인해서 많이 돌아가시고 암 때문에 염려한 분이 계십니다. 근데 암이 어떻게 오냐면은 음식을 통해서 오기도 하고 환경을 통해서 오기도 하는데 제일 큰 원인은 정신적인 거라 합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불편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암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이 정신적 문제가 칠십 퍼센트 오게 되는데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이 질병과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불안하고 걱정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나쁜 호르몬이 바뀌어지는데 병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노화도 잘 된다. 쉽게 늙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남을 미워하고 스트레스 받고 속상하면 쭈글쭈글해져 버리잖아요. 지난주에 김삼화 목사 오셨는데 나이가 팔십일 세예요. 얼마나 얼굴이 좋아요. 그분은 항상 감사해요. 그때 설교 들으셔서 알겠지만 사십 년 동안 당신은 길이 없었어요. 나는 다른 거 모르다 챔피언인데 나는 고난이다. 나보다 더 고난받은 사람이 이 나라에 없을 거다. 너무 가난했고 병들었고 남에게 억눌림 당하고 그래서 나는 삼십 대 죽을까 봐서 하나님 사십 살까지만 살게 해달라고. 기도 제목이 사십 대 때 복을 달라고. 근데 하나님께 마침내 사십 대 때 복을 주셨는데요. 언제나 감사해요. 누가 남에게 뭐라 해도 항상 감사하고 그때 얼굴이 빛이 나고 환해지잖아요. 오늘부터 여러분 감사하며 얼굴 주름이 쫙 펴질 줄 믿습니다. 오래 살 줄 믿습니다. 기뻐하고 감사하면 내 안에서 새로운 호르몬이 생기는 엔돌핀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생긴답니다. 이 엔돌핀은 마약의 열 배 효과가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내가 기뻐하고 감사하면 내 마음속에 엔돌핀이 솟아나서 마약보다 열 배나 더 힘이 있대요. 그런데 엔돌핀부터 엄청난 능력인데 다이돌핀이라고 하는 이 호르몬이 생긴답니다. 이것은 언제 생기냐면 이 엔돌핀은 사천 배나 더 많은 힘이 있는데 절대자에 대해서 감사하고 절대자에 대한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 다이돌핀이 생긴다는. 우리가 성경에 보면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갈지라도 그가 자신감 갖잖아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데 얼굴이 천사 빛같이 밝아졌잖아. 왜 그렇습니까? 절대자에 대한 믿음을 갖고 감사하고 찬송하면 다이돌핀이 와서 내 마음의 걱정, 근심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 한 번 한 주 앞에 예배하고 주님을 의지할 때 다이돌핀이 생겨져서 걱정, 근심 사라지고 병마가 물러나고 마음의 걱정, 근심 변해 감사, 찬송이 되는 역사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냥 와서 가는 것 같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고 내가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 내 안에 있는 다이돌핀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생성이 돼서 모든 담을 넘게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 속에는 인간을 망하게 하는 악한 호르몬도 있다고 하는 겁니다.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이렇게 허무한 것들을 바라볼 때 내 안속에서 독소가 솟아난다는 거예요. 그럼 집에서 화목하고 있는데 기분 나쁜 가족이 있으면 전체 분위기가 싹 깨지잖아요. 그렇게 분위기 좋았는데 누가 와가지고 딱 기분 나쁜 소리 하면 기분이 다 깨져버려, 싸늘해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내 마음속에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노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면 어렵게 하는 것이 솟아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예수의 구원의 은혜입니다. 마땅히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이 땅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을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주받아야 될 우리가 저주받지 않습니다. 멸망당해야 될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 나 때문에 저주받았기 때문에 저주에서 벗어났어요. 내가 고난당할 때 예수님이 채찍에 맞아 고난당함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고난에서 벗어난 은혜를 받게 된 겁니다. 그분이 낮아심으로 말미암아 내 높임을 받게 되고 그분이 십자가에 부끄러움 당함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원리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나와서 십자가 바라보면서 주님 볼 때마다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사주 관상을 잘 보는 분이 있었답니다. 이분 딱 얼굴 보면 그분의 인생을 다 알아맞혀서 거의 백 퍼센트 맞히는데 실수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관상을 보면 구십 퍼센트 망할 사람인데 차를 타고 온데 보면 좋은 차를 타고요. 옷도 입으면 밍크 코트 긴 거 차크락 하는 밍크 입지요. 집을 한번 쫓아갔더니 집도 너무너무 잘 산 거예요. 아니 내가 보는 관상이나 이렇게 보면 절대로 저 사람 망해야 될 텐데 왜 저렇게 되는가 뒷조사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그 이분이 딱 주일날만 되면 아침에 차를 타고 갔는데 어디로 가나 갔더니 일삼에서 쏙 들어오더라고요.
관상적인 면에서 망하고 저주받아야 할 텐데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고 하나님 나의 구주로 믿고 기뻐하고 감사하니까 다이돌핀이 솟아나게 되고요, 그 인생이 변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교회에 나와서 진정으로 예배를 하는 가운데 주님 만나게 되면 인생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승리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소는 두 곳에 있답니다. 하나는 하늘 천국에 있지만 감사하는 사람 마음에 주의 주소가 있다고 합니다. 뭐 어디 계십니까? 천국에도 계시지만 오늘 또 주님을 감사하고 찬송한 곳에 있게 된다는 거예요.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답니다. 어린아이에게 감사를 가르치기 전에는 아무것도 가르치지 말아라. 어린아이에게 감사를 가르치는 무엇도 가르치지 말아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따라서 합시다. 어린아이에게 감사를 가르치기 전에는 무엇도 가르치지 말아라. 감사 없이 지식을 얻으며 그 지식 때문에 세상을 더 어렵게 하고 힘들게 만들지만 감사를 배우면 그 얻은 지식을 통해 남을 유익하게 하고 복받게 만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 할 때 감사한다는 말을 배우도록 하세요. 부모에도 감사하고 형제도 감사하고 모두 감사하면 그가 얻는 지식을 통해 복받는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감사를 넘치게 하라고 했는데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시작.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감사함을 어떻게 하라? 넘치게 하라는 거예요. 다른 건 다 적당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감사는 넘치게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재산이 많아서 행복한 것 아닙니다. 감사하면 행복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 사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 말합니까? 넌 염려하지 말고 구할 걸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말씀하셨어요. 읽어볼까요? 빌립보 사 장 육 절 말씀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기도를 해도 감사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항상 엉엉 울면서 달라고 찔찔 짜지 말고 감사하라는 거예요. 집에서도 애들이 엄마한테 달라 할 때 찡찡 짜면서 주면 얻어 터지잖아요. 그런데 요런 거, 엄마 사랑해, 감사해. 엄마 근데 있잖아, 나 돈 만 원 필요해. 때리려다도 감사하다는데 때리겠어요? 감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도 우리 아버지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우리 속에 넘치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범사에 감사해라.
특별히 에베소 오 장 사 절에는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여 오히려 감사의 말을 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무슨 말을 하라? 감사의 말을 하라. 언어가 참 중요합니다. 가정이 꼭 잘 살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말 하나에 가정이 행복할 수 있어요. 연애해서 결혼했던 사람이 친구끼리 해서 결혼했는데 말 내리면 그때부터 가정이 싸늘해져요. 오빠하고 동생같이 나이 차이 있어도 서로 존중해주면 동생 같은 아내도 여보 고마워요 감사해요 하면은 서로 존중하니까 좋아하지 않겠어요? 저도 우리 집사람이 나한테는 동생이었어요. 네 살 아래였어요. 근데도 여보 감사해요 고마워요 하면 우리 집사람 나한테 존중해. 근데 내가 화났고 야 그러면 너 뭐 말 잘해야 돼. 기분 나 야 그럼 뭐 여보 고마워요 감사해요. 애들 잘 키워서 고맙고 하, 목회하는데 뒷바라지 해주고 가정일하고 힘들죠. 그러면 힘들어도 고마워요. 그러지 않겠어요? 말을 바꿔야 돼. 데보라 노빌이라고 하는 분은 감사힘이라는 책을 썼는데 뭐라고 써요? 언어만 바꿔도 인생의 운명을 구십구 퍼센트 바꿀 수 있다 그렇게 말했어요. 말만 바꿔도 인생의 운명 구십구 퍼센트 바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의 말을 하게 되면 운명이 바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일본에 제일 가는 제가 해자가 뭐냐면 다마고 보로라고 하는 과자집이 있습니다. 일본 가면 과자 이렇게 사오는데 병아리 같은 거 있잖아요. 다마고 보로라고 하는 과자가 있는데 여기가 어떻게 일본 제일의 과자집이 됐냐면 이 사장님 직원들에게 무조건 입에서 감사하게끔 만들었어요. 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녹화를 해가, 녹음을 해가지고 계속 들어주는데 밀가루 반죽부터 시작해서 과자를 만들고 포장할 때까지 감사란 말을 십만 번 정도 듣게 만든답니다. 감사합니다 말을 계속 듣다 보니까 밀가루의 이 반죽도 달라지고 맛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내가 십만 번이나 했나요? 백만 번이나 보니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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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를 들으니까 이 밀가루도 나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맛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완전히 사방 사람이 죽어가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이란까지 전쟁이 확대되고 있는데 남과 북이 대치한 상황 가운데 북쪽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지 않아요? 저는 풍선 날 때마다 내 마음속에 긴장한 거 있어요. 지금 쓰레기 보내지만 거기다 한 백이십 개 정도 해가지고 화학무기를 보내면 싹 죽어버리잖아요.
근데 이 정도 된 것 얼마나 감사해요. 당연한 것 하나도 없어요. 혹시라도 그들이 꼴까닥 잘못 생각해가지고 단추 한번 잘못 눌리면 몇십 년 수고했던 거 다 헛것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너희가 이 초막절을 지키게 할 때인데 하나님 앞에 즐겁게 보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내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제일 밑에 있는 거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은혜 베푼 하나님을 즐거워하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즐거움의 중심에 누구를 둬야 되면 하나님을 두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즐거움은 위험의 요소를 갖게 됩니다. 축제를 하지만은 축제에 너무 취해가지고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그 축제는 진정한 즐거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 가장 복받은 사람 두 사람을 나타나면 다윗과 솔로몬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즐거움을 가졌는데 다윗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얻는 즐거움이었고요, 솔로몬은 세상적인 부귀영화로 낙을 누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낙을 누렸던 다윗은 즐거움이 온전한 것이었던 반면에 솔로몬은 세상적인 낙을 누렸었기 때문에 지나고 보니까 헛되고 헛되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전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전도서 삼 장 십삼 절 시작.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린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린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알았도다. 부귀영화 누린 거 혼자 된 줄 알았는데 먹고 마시고 낙을 누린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온 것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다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처럼 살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도 많습니다. 세상적인 즐거움으로 인생의 어떤 낙을 얻으려고 하는 교인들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똑똑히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즐거움을 얻지 못하면 이 세상 어디 가도 즐거움은 없습니다. 주의 구속의 은혜에 감격하지 못하면 어떤 것 줘도 잠깐이라는 거예요. 다윗의 즐거움은 언제나 주님 안에서 있었습니다. 그는 주어진 상황 가운데 찬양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했는데요. 시편에 기록된 대부분의 시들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한 시입니다. 고난을 통과할 때도 감사했고, 질병으로 신음할 때도 찬양했고, 외로움과 두려움과 슬픔을 만날 때도 하나님을 찾았고, 기도하며 바라보면서 위기를 견뎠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왕의 자리에 올랐을 때도 그는 항상 하나님에 대한 감사함으로 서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너와 네 후손에 복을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즐거움이 주 안에서 얻는 주로 말미암은 즐거움이 되기를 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움을 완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가족과 이웃과 함께 즐겁게 보내라 말씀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절기를 지킬 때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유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과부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나만 혼자 즐거워하지 말고 네 가족이 먼저 즐거워해라. 노비는 오늘로 말하면 종업원일 수 있고요, 직장 동료인들 같이 더불어 감사해라. 레위인은 목회자를 말하게 되는데 그 당시 레위인들은 땅을 겨울 받지 않았어요. 십일조를 갖고 먹었는데 너희가 초막절을 당하게 되면 풍성한 결실을 얻으면 자기의 소유가 없는 주의 종들과 같이 함께 즐거움을 나눠라. 또 나그네와 과부들과 함께 즐거워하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렵고 힘든 자들에게 너희가 즐거움을 나누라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받은 은혜를 갖고 혼자 사는 것보다 나누는 걸 좋아하셨습니다. 세상의 소유는 어떤 동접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하늘은 모두의 하늘인 것처럼 우리가 복받았을 때 하나님은 내 감사가 다른 사람에게도 좀 나눠주는 그런 즐거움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내 감사가 다른 사람의 원망이 돼서는 안 됩니다. 나의 즐거움이 다른 사람의 슬픔이 돼서는 안 됩니다. 나의 즐거움이 모두의 즐거움이 돼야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즐거움만이 진정한 즐거움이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내가 노력하고 애써서가 아닙니다. 초막절이라고 하는 것은 결실을 얻었을 때 광야로 가서 광야에서 갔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척박한 땅에서 기적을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가족과 함께, 그리고 객과 과부와 함께, 또 너희 집에 있는 너희들과 함께, 레위와 함께 즐거움을 나누어 했던 것처럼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 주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서로 사랑을 나눔과 주의 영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특별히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띄워주세요. 신명기 육 장 오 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사랑하라를 감사하라로 바꿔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감사하라. 할렐루야.
마음이 깃든 감사, 거기에 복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소개했습니다만 성막 강의를 하는 강문호 목사님, 갈보리 선교교회를 섬기는 강문호 목사님 교회는 추수감사주일 되면 축제입니다. 어떤 축제냐? 지난 일 년 동안 삼백육십오 일 도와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루에 천 원씩의 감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천 원의 감사는 삼백육십오 일이면 삼십육만 오천 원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여러분, 하루에 천 원의 감사가 안 되겠어요? 온 가족이 천 원어치 은혜도 못 받았겠어요? 개인적으로도 받은 거 있을 수도 있고 가족끼리 받을 수도 있는데 그들은 항상 추수감사일 되면 내게 베푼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고 하루에 천 원의 감사를 해서 삼십육만 원 든, 삼십만 오천 원 드린 가정도 있지만은 또 개인별로 드린 가정인데 너무 놀라운 고백은 그들의 교회가 놀랍게 복을 받더라는 거예요. 밑바닥 인생 점차 점차 올라오게 되고 부자도 있게 되고 권력인자도 오게 됐다는 거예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감사하라 했던 것처럼, 사랑하라 했던 것처럼 매 순간순간 은혜 중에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존귀한 자가 되고 또 영광을 나타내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